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 8월 등록 2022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주행거리는 약 19,000km 주행하였고요. 교환 이력 없는 판정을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데요. 보험 이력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카히스토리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2022년 형식의 제네시스 G80 차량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에 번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2년 형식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4륜 모델로 준비했는데요. 소유자 변경 없이 관리를 해왔고요. 무엇보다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필수 옵션인 Popular 패키지를 포함하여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어 충분한 편의 옵션을 자랑하는데요. 3.5 모델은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20인치 스포터링 휠 적용으로 외관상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많이 선호하는 색상인 흰색 외관을 가졌기 때문에 어느 누가 사용하더라도 잘 어울리는 오늘의 G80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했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에서 50% 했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보시면 돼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테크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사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보시면 돼요. 그럼 안쪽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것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전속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9,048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동을 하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쇼피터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DRS 컨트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차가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round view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주차 시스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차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도 할 수 있는데요. 뒷좌석 수동 슬라이드도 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만큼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할 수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그만큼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하는데요. 필수 옵션 적용으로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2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기본으로 각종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데요. 무엇보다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과하지 않은 옵션 적용으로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쇼 옵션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 대차것도 가능하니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 넘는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